이걸로 이렇게 파내고, 예, 이걸로 파내가지고 그 다음에 이걸로 퍼가지고 내려두거든요.
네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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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리는 거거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, 그 제물을 이렇게 이렇게 떨어앉히도록 그 나오면 혹시 벗어놓고 <laughs> 다 요거는 제물 나르는 거고, 예, 그래서 이렇게 나, 제물 여기 잡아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나르는 것이 이렇게
어, 어, 맞아, 맞아. 나르는 거. 어,
네.
이렇게 쭉 되어 있는 거예요. 이렇게 놔야지.
지금 그 기구가 뭡니까?
저기 있고, 요거는 그 진설병상, 요거는 향단, 요거는 금등대, 예, 요거는 이렇게 놔야겠구나.
음, 음,
저거 이렇게. 요거는 법궤,
이렇게,
이거는 벽, 이 성막의 벽이거든요. 이렇게 쭉, 이렇게 쭉 되어 있어.
음.
이렇게 쭉 세워져.
재간도 좋다.
<laughs>
좋네.
그 강의할 때 그 사용하시는 거네?
요거는 예, 예.
설명하기 위해서.
음,
요거는 이게 바깥에, 더 바깥에 기둥들 쭉 이렇게 스무 개 이렇게 쭉
바깥에 기둥,
음.
이렇게 했어요. 이렇게 스무 개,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열 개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거는 그래서 다 기구니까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. 이렇게.
그거는 물구멍.
요거는 물두멍, 예.
물구멍.
물두멍 지나서 이제 성소에 들어가거든요.
예, 맞아.
여기에 그 이, 이런 걸로 카텐 가지고 가, 가려놓은 거거든요. 들어가면 그 다음에 예, 여기에 저기 저 상이 있고 여기에 등대가 있고, 앞으로 지나가면 저기 저 향단이 나오고, 여기에 그 휘장이 있어요. 휘장을 박아놓은 거죠. 예. 휘장 이렇게 되면 이게 법궤가 나오고 지성소가 나오고, 이 여기에 원래 그룹이 있어요.
지성소.
근데 아직 잘 만들지 못해가지고 지금. <laughs>
멋있다.
예.
번제단.
이거는 번제단 이렇게 제가 이렇게 놔야 되겠네. 이것도 금인데 이게 지금 색깔 칠을 못해가지고.
그건,
<laughs> 예, 지금 은 됐어요. <laughs> 받침은 은이고, 예, 받침은 은이에요.
아,
또. 성이 상세하게 나와 있어요. 상세하게 이렇게 제가.
내 성막 공부했더니 한국에서 목사님하고 우리, 우리 집사들만.
네, 재미죠.
나는 그렇지만 나는.